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전 강좌에 이어서 저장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가공하는 그 두 번째 실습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 강좌에서 그 저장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가공하는 그 조건으로 이전 데이터와 현재 데이터가 다른 경우에만 현재 데이터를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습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그때 실습했던 내용 같은 경우는 Shift 레지스터를 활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Shift 레지스터는 출력 데이터를 만들기 위한 일 차원 배열로 운영을 했고요. 또 하나의 Shift 레지스터 같은 경우는 이전 데이터를 임시로 저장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이 오른쪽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에서와 같이 두 개의 Shift 레지스터를 이용을 해서 그 두 개의 값이 다른지 여부를 체크를 해서 이 일 차원 배열의 원소를 추가하는 형태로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좀 더 간단하게 구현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자, LabVIEW에서는 비교 카테고리에서 값 변경이라고 하는 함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오일에 이 관련된 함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관련된 함수를 사용하시게 되면 이전 데이터와 현재 데이터가 자, 값이 변경이 됐는지 여부를 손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습할 내용은 아주 간단한데요. 우선 Shift 레지스터를 하나 이용을 해서 현재 취득한 데이터를 일 차원 배열 형태로 계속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 위에는 일 차원 배열로 초기화, 빈 일 차원 배열 형태의 어, 빈 원소로 초기화된 값을 이제 Shift 레지스터로 초기화를 했고요. 그리고 현재 취득한 데이터 난수 생성 함수와 그 다음에 곱하기 육을 하고 올림을 하신 다음에 부호 없는 팔 비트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한 데이터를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이 위에 자, Shift 레지스터의 원소를 계속 추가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정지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 관련된 값이 이제 while 루프 출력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때 이 뒤에서 for loop를 이용을 해서 for loop의 입력으로 일 차원 배열 데이터를 인가해 주시겠고요. for loop 안에서는 값 변경 함수를 이용을 해서 이 값이 자 변경이 됐는지 여부를 체크할 겁니다. 그래서 for loop의 출력 터미널에서 조건적이라고 하는 자 터널 모드를 이용하신 다음에 이 값 변경 함수의 값이 참인 경우에만 출력을 내보내도록 운영을 하시게 되면은 이 어, 이전에 실습했었던 shift register를 두 개를 이용을 해서 운영했던 거와 동일한 효과를 자, 여기서 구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 이의 인디케이터 값과 그래프 일의 인디케이터 값 두 개가 동일한 결과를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아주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미리 관련된 폴더를 준비를 해놨고요. 이전 강좌에서 진행했던 자, 브이아이 파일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공이로 바꿔놨고요. 자, 이전 강좌에서 진행했던 자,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론에서 살펴보셨던 것과 같이 이제 두 개의 shift register를 이용을 했고요. 하나의 shift register에서는 이전 값을 저장하는 목적으로 사용을 했고, 하나의 shift register는 출력 데이터를 만들기 위한 자, 일 차원 배열 shift register를 운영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관련된 코드를 좀 더 심플하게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while loop 사이즈를 살짝 키우겠고요. 자, 위에 shift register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shift register는 출력 데이터를 자, 저장 만들기 위한 목적으로 운영할 거고요. 자, 그래서 빈 배열로 일 차원 배열 형태의 빈 배열로 자, 초기화를 동일하게 해주겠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자, 배열 만들기 함수를 그대로 복사하시고요. shift register의 입력으로 인가해 주시고, 그 다음에 현재 취득한 데이터를 현재 취득한 데이터를 그대로 원소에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열 만들기 출력 값을 다시 shift register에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계속 그 생성된 데이터가 누적이 됐는데요. 여기에서 정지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자, while loop를 이제 빠져나가시게 되면은 이 관련된 shift register 출력에서 자, for loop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for loop의 입력으로 자, shift register 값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자, 입력으로 인가한 일 차원 배열의 원소 개수만큼 for loop가 반복 수행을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자, 비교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값 변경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이용할 거고요. 참고로 이 관련된 함수 같은 경우는 아이콘, 아이콘 모양이 저렇게 이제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다는 거는 가변 브이아이, 즉 malleable 브이아이라고 이제 이야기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관련된 함수 같은 경우는 입력 데이터 타입에 따라서 출력 데이터 타입이 결정되는 함수가 되겠고, 이 가변 브이아이는 이천십칠 년도, 그러니까 LabVIEW 이천십칠 버전부터 나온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천십칠 이전 버전을 사용하신 경우에는 값변경 함수가 없기 때문에 어, 기존에 실습했던 방법으로 구현하시면 되겠고요. 자, 값 변경 물음표 함수가 되겠고요. 여기 입력으로 자, 관련된 값을 인가해 주시게 되면은 입력 데이터 타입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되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출력은 어, 불린 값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 값을 이제 출력으로 내보내 주게 되어 있는데요.
자, 출력으로 내보내주는 조건을 자, 터널 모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터널 모드에서 조건적을 선택하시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에만 for loop의 출력으로 내보내도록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출력은 그래프 일 인디케이터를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라벨만 그래프 이라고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코드가, 코드의 복잡도가 훨씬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기존에는 shift register 두 개를 이용을 했는데 for loop와 값 변경 물음표 함수를 이용을 해서 아주 심플하게 운영을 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자, 프론트 패널을 이제 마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론트 패널로 가보시게 되면은 그래프 이 인디케이터 하나 더 생겼고요. 우선 이 네 개의 아이템을 아래쪽으로 내리겠고요. 자, 다음과 같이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분하기 위해서 색상을, 자, 아래쪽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스 색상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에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다림 함수의 입력을 이제 백 밀리세컨드로 인가한 상태에서 자, 정지하시게 되면은 두 개의 데이터가 동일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이전 강좌에 이어서 저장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가공함에 있어서 이전 데이터와 현재 데이터가 다른 경우에만 저장하는 경우에 대해서 값 변경 함수를 사용해서 손쉽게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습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